아, 여러분 지금 집에 밥 먹으러 가려다가 잠깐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여러분, 어머어머, 나 어저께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그 꽃시장을 그 뭐냐면 그 도매하러 가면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이제 밥을 먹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여러분 차를 마시러 갔는데 어느 곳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 사장님이 너무너무 좋으신 분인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막 그, 음, 선물도 주시고 같이 이렇게 나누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그 한 분이 딱 오신 거야. 그래서 그 사장님이 베푸르니까 한 분이 막 튤립을 깜짝 놀랐어. 아, 한 열 개도 넘은 거를 그 사장님한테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정말 아름답다. 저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다. 내가 막 그랬어요. 그러면서 내가 또 우리가 꽃쟁이들은 또 물어봐야지. 너무 잘 키운 거야. 왜냐면 아, 어디서 키우셨어요? 어, 아파트세요? 주택이세요? 그랬더니 아니 아파트래요. 아니 진짜 내가 거짓말도 아니고 세상에 아파트에서 어떻게 꽃을 해마다 해마다 어, 튤립을 보냐고요. 그래서 물어봤어. 정말 거짓말도 아니고요. 튤립을 이만큼 이만큼 이거는 수선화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튤립이 이제 여기 많이 없어서. 아니 튤립을 이만큼이나 여러분 정말 이만큼이야. 한 열 개도 넘어. 그거를 세상에 선물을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어떻게 키우냐 그랬더니 뭐라 하시냐면 방법이 있더라고요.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공부를 많이 하셨어. 아우, 나도 그래서 반성을 했어. 아, 우리 여러분들한테 판매 목적도 있지만 내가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우리 야생화 공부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겠다. 어? 내가 그 반성을 또 하면서 근데 이제 여쭤봤지. 그랬더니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내가 아주 자세히 알아봤어. 자, 이렇게 튤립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튤립, 튤립이 지금 보시면 꽃이 이렇게 폈잖아요. 근데 어, 이거를 그러니까 마, 만약에 노지에서 강광에 키웠을 때는 여러분 괜찮대. 그러니까 거기서 꽃이 이렇게 그 어 뭐냐면은 빨리, 그러니까 뭐냐면은 강광을 딱 보면, 우리 가정에서 강광을 보면 그쵸, 뭐든지 뭐 죽거나 안 좋잖아요. 강관이 아니, 광이 아니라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데다가, 잘 들어오는 데다 놓으셨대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얘가 만약에 얘가 이제 얘가 얘가 수명, 수명을 다 했어. 그러면 이거를 자르지 않으신대요. 그냥 꽃대만 자르신대요. 여기만. 여기만 자르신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그냥 내비둔대. 아우, 너무 똑똑하시더라고. 왜 그러냐고 내가 그랬더니, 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얘가 이 알뿌리기 때문에 그 알뿌리가 영양분을 얘를 먹으라고 그런대요. 어, 머리가 너무 좋으시지 않으세요? 보통은 다 수명을 다하면 이거를 캐서 이렇게 양파망에서 걸어 놓잖아요. 시원한 데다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집에 아파트에서 하실 때에는 얘를 자르래요. 그리고 뭐냐면은 이나저나 휴면기를 갖는 거잖아요. 양파자루에서 걸어 놓는 거나 그냥 이렇게 하는 거나 똑같아. 그럼 물을 주나요? 그랬더니 물 안 준대요. 그러니까 강관이 아니라 어디 베란다에 시원한 곳에다가 여기만 잘라서 보관을 하신대요. 아, 그러면 왜 화분에 있는 거를 왜 이렇게 그 흙을 다 털어내지 않고 하세요? 그랬더니 이나저나 양파자루에 있는 것도 휴머, 휴면, 휴, 휴면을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것도 휴면을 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 똑똑하시더라고. 아유, 나 그분을 한번 또 만나야겠어. <laughs> 막 튤립을 막 너무너무 잘 집에를 보여주는데 베란다가 다 튤립이요. 여러분, 아, 베란다, 베란다 튤립인 거 여러분 키워, 키우는 거 한번 보셨어? 나는 처음 봤어. 튤립은 왜냐면 가정에서 우리가 주택에서 이런 데서는 키우기가 쉽지만 여러분 어디서? 가정에서는 힘들죠. 그 아파트에서. 근데 그렇게 키웠더라고. 요점. 자, 얘가 폈어. 잘라. 그리고 얘가 이 줄기의 양분이 그 알뿌리에 잘, 어, 잘 이렇게 그, 어, 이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여기만 자르고 그냥 내비둬. 어, 자르지도 말고 가만둬. 여기만 잘라. 어. 왜냐면 나중에 이게 꽃으로 그 자꾸 영양분이 가잖아. 그걸 차단시키는 거야. 아주 머리가 좋으시더라고. 이제 그런 다음에 여러분 어떡하냐면 얘를 그대로 내비둔대. 그대로 내비둔대. 그래갖고는 얘를 있잖아 여러분, 언제 분갈이를 하냐면 봄에 한대. 봄에. 봄에 분갈이를 하는데, 자, 흙이 중요하죠 여러분. 상토하고 상토로만을 하니까 영양분이 부족하더래. 지렁이 분변토 있죠 여러분, 그걸 섞었대요.
왜 이렇게 똑똑해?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아우 그냥, 그냥 너무 그냥, 그냥 나도 그냥 배울 게 많았어. 여러분 꼭 집에서 튤립을 키우시고, 아우 나는 이거 자꾸 죽으니까 안 키우고 싶어, 이런 분들 있잖아. 이런 분들은 여기를 잘라서 그냥 내비둬. 응? 선산한 곳에다가 어, 좀 내비둔 다음에 내비둔 다음에 봄에 분갈이를 하는데 마사 약간 섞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거기다가 어, 지렁이 분변토, 그 다음에 여러분 상토를 섞어서 한번 해봐봐. 아이고 이게 웬일이요. 나도 집에서 테스트를 좀 한번 해봐야겠네. 어. 어쨌거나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줘야지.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여러분 꼭 이렇게 튤립을 집에서 그 아파트 베란다에서 이거 키우는 거를 제가 꿀팁을 드렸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 우리가 자꾸 자꾸 죽는다 하는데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어, 근데 우리가 조금 이 신경을 써야 돼. 어, 그래서 그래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 너무너무 건강하죠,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그런 분갈이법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어저께도 그 커피숍에 갔는데 커피숍 사장님, 아우 야생화를 너무 좋아하는데 잘 죽어요. 그거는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바람, 통풍, 그죠 여러분? 거기에 뭐야? 살균 살충제 주고 해야 돼. 왜냐면 곰팡이병이 와. 얘네들도 곰팡이병이 많이 오니까 어디를 잘해야 돼? 요 하단 관리를 잘해야 돼. 그래서 항상 물주기는 여기를 파봐. 파봐서 물이 완전히 말랐을 때가 제일 적기예요. 응? 그렇게 주면 곰팡이병도 잘 안 와. 그 다음에 살균 살충제를 가끔씩 한번 주셔야 되고 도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흙 배합도 아까 제가 계속 알려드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때문에 많이 죽어? 강광, 햇빛 때문에 많이 죽어. 아, 여러분들이 이 야생화를 키울 때 실수하는 하나의 방법은 그거는 뭐가 있어? 아니 얘네가 햇빛을 좋아해. 그러니까 그냥 노지에 어디 햇빛에다 확 놔버려. 다 타서 죽어. 자, 그 설명을 하면서 봐봐. 자, 이동해 볼까요, 여러분? 내가 노지에 보여줄게. 아직 여기가 다 정비가 안 돼서 그런데. 자, 여러분 봐봐. 여기는 지금 아침인데 햇빛이 이쪽에 드리워져요. 근데 지금 이쪽에다 놓은 거는 여기는 뭐야? 햇빛이 덜 들어온단 말이야. 햇빛이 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는 괜찮아. 근데 봐봐.
여기는 괜찮아. 어? 여기 봐봐. 여기다 놓으면 안 돼. 지금 얘네들은 다 하우스에서 키웠잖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햇빛이 한번 걸러진 데다 놓은 거예요. 이렇게 지금 놓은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했어? 다 이렇게 놨잖아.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놨잖아, 여러분. 이렇게. 어? 그런데 여기 봐봐. 이런 데이지하고 이런 애들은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한 데다 놨어, 내가. 이거 갈 때 여러분 다 씌우고 가. 음, 그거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음, 햇빛이 아주 중요해요. 야생화는 햇빛 때문에, 강한 햇빛 때문에 죽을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건 왜? 하우스에서 키우잖아, 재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쁜 야생화를 사시면 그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러니까 강광에다 놓지 마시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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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우리들도 그렇잖아. 어? 낯, 어, 낯가림이 심한 사람 확 들여대면은 <laughs> 어? 놀랴. 얘네들도 놀래는겨. 여러분 어쨌거나 야생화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밥 먹으러 집에 갔다 올게요. 여러분 늘 행복하셔야 합니다.